0을 한 개 이하 사용하여 만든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, 자, 여기 중요한 조건 첫 번째, 0을 한 개 이하 사용했대. 아, 이게 문제는 아니구나. 자, 0을 한 개 이하 사용해 만든 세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자의 숫자 합이 3인 자연수는 이렇게 된대. 자, 이번에는 0을 한 개 이하 사용하여 만든 다섯 자리 자연수 중에서, 다섯 자리 자연수야, 다섯 자리 자연수. 그래서 각 자리 수의 합이 5가 되는데. 자, 위에 나온 예는 잘 봐야 돼. 항상 예를 주는 거는 그만큼 좀 까다로우니까 예를 통해서 문제를 완전히 파악해라 그런 뜻이거든. 자, 그러면 봐봐. 합이 3이어야 돼. 세 자리 수인데. 근데 0이 안 들어가면 세 자리 수의 합이 3인 놈이면 111밖에 없는 거지. 그래? 그 다음에 0이 한 번 들어가면 여기 0이 하나씩 들어가 있잖아. 0이 들어가고 나머지는 2하고 1이야. 그러니까 0을 넣고 나머지 2하고 1하고 배치하는 방법이지. 그래? 그럼 여기 봐봐. 여기 세 자리 수인데 0이 여기 들어갔을 때하고 세 자리 수인데 0이 제일 앞에는 못 들어가니까 여기 들어가는 방법, 두 가지 방법 있고 2하고 1을 배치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지. 그래서 다 해서 네 가지가 나오는 거라고. 두 가지, 두 가지에서 네 가지. 자, 그러면 나도 이렇게 할게. 분류해 볼게. 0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을 때. 이때는 다섯 자리 숫자의 각 자리 수합이 5인 것은 1, 1, 1, 1, 1 요거밖에 없잖아. 그래서 한 가지네. 두 번째, 0을 한 번 사용할 때. 자, 그러면 보자. 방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다 해서 다섯 칸이 있어. 근데 0을 여기다는 쓸 수 없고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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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쓸 수 있지. 아, 그래서 0을 쓸 수 있는 곳 네 군데야. 그래? 만약에 0을 여기다 이렇게 썼다면 이제 세 군데가 남았는데 그 세 군데는, 미안해, 세 군데가 네 군데. 0을 여기다 쓰면 네 군데 남았는데 이 네 군데는 5가 되려면 2, 1, 1, 1이 들어가야 되지. 아, 그러니까 이 네 군데 중에 2가 들어갈 자리만 선택하면 나머지 2를 쓰면 되겠다. 2가 들어갈 자리 몇 군데야? 네 군데잖아. 그래서 이것도 4개. 1은 결정된 거나 마찬가지지. 다 해서 16가지 나오네. 여기 한 가지, 여기 16가지 합쳐서 17가지 경우수 나오겠다.